이곳은 위험물 작업이 이뤄지는 사업장입니다. 각 설비가 가동 중인 가운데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과연 어떤 위험 요인이 숨어 있을까요? 찾으셨나요? 여기 보시면 해당 물질 안내와 함께 화재 위험을 경고하는 표지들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화재는 위험물 작업 현장에서 가장 강조되는 위험 요인입니다. 실제로도 위험물 작업 재해를 분석해보면 화재가 제일 많이 발생하고 누출과 폭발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러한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위험물 작업에서 취급하는 화학물질의 종류와 그 특성은 매우 다양합니다. 따라서 내가 일하는 사업장에서 취급하는 물질의 성질과 위험 요인을 파악하는 것, 재해 예방을 위해 가장 우선되는 사항일 텐데요. MSDS, 물질안전보건자료를 통해 관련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MSDS에는 대상 물질의 명칭, 구성 성분, 취급 주의사항, 위험성 등의 정보가 기재되어 있으며 사업주는 근로자를 대상으로 작업 투입 전에 MSDS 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 정보 변경이 있는 경우에도 꼭 알려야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안전보건공단에서는 홈페이지를 통해 화학물질에 대한 통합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MSDS 작성과 검토 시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위험물 작업의 안전수칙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험물 취급 시의 안전수칙. 가장 먼저 챙겨야 하는 것은 개인 보호구. 취급하는 물질의 성질과 상태, 취급 조건 등을 고려하여 보안경, 장갑, 장화 등에 적합한 개인 보호구를 착용해줍니다. 위험물 작업은 화재 폭발의 위험이 큰 만큼 화기 사용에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위험물이 있는 장소에서는 불꽃, 아크, 고온 등을 발생시킴으로써 점화원이 될 수 있는 화기나 기계, 기구 및 공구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부득이하게 정비나 운전을 위하여 화기를 사용해야 하는 경우엔 사전에 가연성, 인화성 물질을 제거하고 소화기 비치 등의 안전조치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유류와 같은 위험물질이 들어있는 배관, 탱크, 드럼 등에 대한 용접, 용단 작업은 반드시 내부의 물질을 제거한 후 실시해야 합니다. 또한 위험물 제조 및 취급하는 장소에는 건축물의 규모, 넓이, 취급하는 물질의 종류 등에 따라 예상되는 폭발이나 화재를 예방하기에 적합한 소화 설비가 구비되어야 합니다. 위험물 작업은 설비의 안전도 무척 중요합니다.
화학 설비 및 그 부속 설비를 건축물 내부에 설치하는 경우엔 바닥, 벽, 기둥, 지붕 등의 불연성 재료를 사용해야 됩니다. 위험물이 접촉하는 부분은 부식이 잘 되지 않는 재료를 사용하거나 도장 처리를 해줘야 하고요. 배관의 밸브, 스위치, 버튼 등에는 열고 닫는 방향을 색채 등으로 분명하게 표시하여 잘못된 조작을 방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화성 액체, 인화성 가스, 부식성 물질 등을 저장하는 탱크를 설치하는 경우엔 누출 확산을 막기 위해 방유제를 설치해야 하고요. 화학설비 내부의 이상 상태를 조기에 파악할 수 있도록 온도계, 유량계, 압력계 등의 계측 장치를 설치해야 합니다. 특히 반응기, 배관 등에서 압력이 높아질 우려가 있는 경우 설계 압력 이하에서 압력을 배출하기 위한 안전밸브를 설치해야 합니다. 한 번의 큰 재해가 있기 전에 그와 관련된 작은 사고나 징후들이 먼저 일어난다는 하인리히의 법칙. 안전을 강조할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법칙 중 하나인데요. 위험물 작업은 특히나 작은 위험 신호에 한 번이라도 작업을 멈추고 안전수칙을 이행했더라면 막을 수 있는 사고가 많은 편입니다. 익숙함과 반복됨 속에 자리한 안전 불감증을 걷어내고 작은 위험 신호에도 즉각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위험을 보는 것이 곧 안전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위험을 보았다면 현장에서 바로 제거해야 합니다. 작은 일부터 조심하고 나 자신부터 먼저 실천할 때 안전은 지켜질 수 있습니다.